안녕하세요. 초고수영어 지현우입니다. 어순 심화 8강 명사설명어 전치사가 들어가는 예문을 보실 겁니다. 뭐 예문 바로 보실게요. 그래서 보면 The city of Seoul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the city 도시인데 어떤 도시다? 서울이라는 도시다. 해서 그 전치사 of가 원래 보충의 의미가 있습니다. 전치사 of의 본질은 이 of의 본질은 겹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A 안에 B가 이렇게 겹쳐져 있으면 뭐 소유를 나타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큰 B 안에 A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은 이제 소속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오늘 여기서 말하는 보충의 of는 A하고 B하고 서로 같은 거예요. A가 있는데 또 B가 한 번 더 이렇게 겹쳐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의미를 A의 의미가 무엇인지 B가 좀 더 명확히 보충 설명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도시인데 도시도 워낙 종류가 많잖아요. 근데 도시인데 어떤 도시다? 서울이라는 도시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런 느낌으로 이제 of는 보충의 of인데 그러니까 이것도 a chance. Chance는 이제 기회, 가능성 이런 뜻이죠. 여기서는 가능성으로 해석을 할게요. A chance. 가능성인데 어떤 가능성이다? Winning the lottery. 그래서 복권에 당첨될. 예, win은 승리하다인데 이렇게 뒤에 복권이라는 말이 나오면 이제 복권에 당첨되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능성인데 복권에 당첨될 가능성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아까 도시인데 서울이라는 도시 이렇게 해석한 것처럼요. 보충이죠. 보충 설명한다는 거는 이제 우리말로는 그래서 뭐뭐라는 뭐뭐라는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래서 도시인데 서울이라는 도시, 이것도 이제 가능성인데 복권에 당첨되는 그런 가능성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 거 같은 경우는 6강쯤에서 배웠죠. 뭐 동격의 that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그냥 명사절 that입니다. 명사절 접속사 that이고 여튼 가능성인데 어떤 가능성이다? You will win the lottery. 그래서 너가 복권에 당첨될 가능성. 그래서 역시 이 경우도 앞에 있는 명사를 명사가 설명하는 구조입니다. 근데 얘 that 같은 경우는 뭐 접속사 주어 술어 있으니까 명사절이죠. 아, 적어놨군요. 그래서 뭐 명사절 that으로도 설명하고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전치사 of가 설명하는 구조를 볼 겁니다. 그래서 가능성인데 복권에 당첨될 가능성 이렇게. 자, 그런데 아래 예문을 보기 전에 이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좀 더 머리가 말랑말랑해지시고 좀 더 트여, 그러니까 머리가 좀 더 말랑말랑해져서 좀 더 시야를 더 확실하게 넓혀지셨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런 게 자꾸 보이거든요. 예를 들면 The City of Seoul 이렇게 얘기를 하면 사실 5강인가요? 5강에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거든요. The City 부산. 그래서 이제 도시 부산은 이렇게 했단 말이죠. 마찬가지로 보면 The City 서울 이렇게도 말을 할 수 있을 겁니다. The City Seoul. 5강쯤에서 이거 말씀드렸어요. 도시인데 서울이라는 도시. 이렇게. 서울인데 뭐 부산이라는 도시. 근데 오늘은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거죠. The City of Seoul 이렇게.
그러니까 둘 다 명사가 명사를 설명하는 구조입니다. 도시 서울, 도시 서울이란 도시. 했을 때 이게 도대체 어떤 차이냐, 이것에 대해서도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는데요. 이거보다는 지금 이것도 말씀드릴게요. A chance of winning the lottery. 또 이거랑 비교해 볼 수 있는 게 이거죠. A chance. 이거는 이제 지난 7강에서 배웠던 겁니다. 그 to부정사도 이제 명사적으로 설명해서 기회인데 어떤 기회? To win the lottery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a chance of winning the lottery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a chance 한 다음에 to win the lottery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랬을 때 그럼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느냐? 둘 다 명사 명사고 이것도 명사 명사라면 뭐 이거를 너무 깊게 들어가면은 to부정사에 대한 강의가 되기 때문에 좀 짧게 말씀드릴게요. to부정사 같은 경우는 그 말하는 사람의 주관적인 판단, 생각을 나타냅니다. 여튼 그래서 to부정사는 이 to win 이렇게 쓰면 주관적인 뉘앙스가 강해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winning, ing는 동명사는 뭐 과거고 그래서 객관적인 사실, 객관적인 걸 나타냅니다. 우리말 해석은 같습니다만 거의 같아요. 기회인데 이제 복권에 당첨될 가능성인데 복권에 당첨될 가능성. A chance of winning the lottery도 이제 가능성인데 복권에 당첨될 가능성, 복권에 당첨된다는 가능성. 해석은 거의 같거든요. 근데 이제 주관적이냐 객관적이냐 이런 뉘앙스의 차이가 발생을 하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a chance to win the lottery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런 문장이 잘 어울립니다. 제가 문장을 그냥 만들게요. I have a chance to win the lottery. 다시 한번. I have a chance to win the lottery. 나는 복권에 당첨될 가능성이 있다. 이건 지극히 이제 개인적인 자신의 의견을 나타내는 겁니다. 나 복권에 당첨될 가능성, 기회가 있어. 그래서 이게 I have a chance. 그러니까 애초에 주어가 I, I잖아. I, 나. 나 복권에 당첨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지극히 주관적인 말이기 때문에 a chance to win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러운 것이고, 그다음에 또 반대로 이제 a chance of winning 이렇게 쓸 때는 뭐 예를 들어서 well, there's a chance of winning the lottery 뭐 이렇게 뭐 복권에 당첨될 가능성은 있지 이렇게 그냥 팩트만 전달하는 느낌, 이럴 때는 이제 a chance of winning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뉘앙스의 차이를 알면 좋고 아님 말고 뭐 이런 건데 혹시나 궁금해 하실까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To win 이렇게 쓰면은 이제 주관적인 것, 그다음에 of를 쓰면 객관적인 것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이제 the city 서울과 the city of Seoul 이 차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보통은 도시인데 서울이란 도시라서 이렇게가 좀 더 객관적으로 말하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객관적이다 이 말은 일반적이다 이 말이죠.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씁니다.
도시인데 서울이란 도시 이렇게 말을 할 때는 the city of Seoul 이렇게 씁니다. 그러면 이제 일반적인 것의 반대가 뭐겠습니까? 얘는 특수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거죠. 특별하게 특수하게 얘기할 때. 특별한, 특별함? 특별하게 얘기할 때. 혹은 이제 되게 뭐 도시명으로 짧게 얘기할 때 The city Seoul. I visited the city Seoul. 나 도시 서울을 방문했어. 이렇게 좀 특별하게 얘기할 때는 the city Seoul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일반적으로는 그냥 the city of Seoul, 서울이란 도시 이렇게 말한다는 차이도 있다는 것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일반적으로 쓰는 표현이겠죠. 좀 더 일반적으로. 그리고 뭐 이제 뭐 수능이나 고등학교 학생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렇게 전치사 of가 명사 설명어, 전치사 of가 명사 설명어로 쓰이는 이러한 상황, 이러한 지문들, 문장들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접합니다. 그래서 엄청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1번 예문 보면 the chance 역시 가능성인데 recovering the lost data 해서 이제 뭐 유실된 데이터, 잃어버린 데이터를 복구할 가능성은 extremely low, 극단적으로 낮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고요. 2번 she disliked the idea. 그러니까 그녀는 그 아이디어가 좋지 않다. 마음에 안 든대요. 근데 어떤 아이디어? Sharing her personal information online. 그래서 그녀의 개인 정보를 온라인에서 공유한다라는 그 생각을 좋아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he left the meeting with the intention. 그러니까 그는 회의를 left, leave의 과거죠. leave, 떠나다. 그래서 그는 어떤 회의를 떠났답니다. 근데 무엇을 가지고? 의도를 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의도를 가지고 회의를 떠났다. 근데 어떤 의도인지 설명을 합니다. Of submitting a new proposal 해가지고 새로운 제안을 submit, 제출하다. 그래서 새로운 제안을 제출할 의도를 가지고 그 회의를 떠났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뭐 회의를 하다가 뭐 사장에게 어떤 뭐 사장에게 사장님에게 어떤 새로운 제안을 제출할 의도로 떠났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하여튼 의도이긴 의도인데 어떤 의도이다? 새로운 제안을 제출할 의도. 이렇게 앞말을 뒷말이 보충 설명하는, 보충해서 알려주는 구조입니다. 3번 Many people move to the city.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새 도시로 이사한다는 겁니다. 그 새 도시로 이사를 하는 건데 in the hope, 이런 희망 속에서, 그러니까 희망을 품고 어떤 희망이냐? The hope. 희망인데 어떤 희망이다? Of getting a better job. 그래서 이제 더 나은 직업을 얻는다라는 희망 속에서, 그러니까 희망인데 더 나은 직업을 얻는다는 희망. In 그러니까 더 나은 직업을 얻는다는, 그러니까 더 나은 직업을 얻을 수 있겠다라는 희망을 품고 새로운 도시로 이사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다음 5번 The company had no means. 그래서 means는 그 의미하다가 아니고 수단, 방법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 no means 하면 이 명사를 부정하는 표현은 앞강에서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명사를 부정하는 표현이 우리말에는, 한국어에는 없기 때문에 이거 의역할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회사가 가졌었다 없는 수단을, 이게 아니라 회사는 어떤 수단이나 방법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 어떤 수단이다? Of preventing the data leak. Leak, 뭐 누출, 누수. 그래서 데이터 누설, 데이터 유출, 유출이 낫겠네요. 그래서 데이터 유출을 예방할, 막을 그런 수단이나 방법이 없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6번 The team faced a challenge. 그러니까 그 팀은, 여기서 face는 동사로 직면하다, 마주하다. 그러니까 그 팀은, 그래서 challenge도 역시 도전이 아니라 어떤 어려움, 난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팀은 난제에 부딪혔다, 난제에 마주했다 이 말은 난제에 부딪혔는데 그 난제가 어려움이 어떤 난제 어려움이냐? Completing the project on time. 제 시간에. 그래서 그 프로젝트를 제 시간에 완수해야 한다라는, 완수한다라는 그 어려움에 부딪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도전이라고 해서 그랬네요. 그러니까 이제 제 시간에 그 프로젝트를 완수해야 할 그 도전에 직면했다. 그 어려운 일에 직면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자, 7번 The region is at serious risk. 해서 이제 그 지역은 심각한 위험에 있다. 이 말은 뭐 심각한 위험에 처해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지역은 심각한 위험에 처해 있다. 근데 그 심각한 위험이 어떤 위험이냐? 보충 설명합니다. Experiencing severe drought. 그러니까 이제 경험할 극심한 가뭄을 올해, 그러니까 이번 여름에, 올해 여름에, 그러니까 이번 여름, 올해 여름에 극심한 가뭄을 경험한다라는 그 극심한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 위험에 처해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8번. They analyzed the possibility. 그래서 그들은 분석했다, 가능성을. 예, possibility. 이것도 가능성이죠. 그래서 가능성인데 어떤 가능성이다? Expanding their business abroad. 그래서 확장해요. 그들의 사업을 해외로. 그래서 그들의 사업을 해외로 확장할 그 가능성을 분석을 했다. 그래서 역시 앞말을 뒷말이 보충 설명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그 of 중에서도 이 보충의 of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The City of Seoul처럼 a chance of winning the lottery. 이것도 가능성인데 복권에 당첨될 가능성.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태까지 배웠던 이제 명사를 명사가 설명하는 구조, The City 서울과 The City of Seoul은 좀 어떤 뉘앙스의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역시 a chance to win the lottery랑 a chance of winning the lottery랑 또 어떤 뉘앙스의 차이가 있는지까지 살펴봤습니다. 사실 엄청나게 전문적인 심화되는 내용입니다. 뭐 이 시리즈 자체도 어순 심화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래서 여러분은 엄청나게 고급 내용을 배우고 계신 겁니다. 근데 정말 실력에도 많이 도움이 되실 거고요. 이런 걸 아는 게 영어를 배우는 재미 아니겠습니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간단한 댓글이라도 꼭 발자취 남겨주시면 정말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